네, 안녕하세요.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두산로보틱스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자, 두산로보가 지난주에는 상한가에 근접할 정도로 급등을 했고 종가도 꼬리가 길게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걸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주가가 패대기를 치고 있죠. 이것 때문에 솔직히 욕하시는 분도 많고, 아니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갑자기 빼는 게 말이 되냐, 좀 이런 식으로 허탈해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일단은 제가 중요한 내용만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두산그룹이 이제 지배구조 개편 발표를 했죠. 에너빌리티 쪽은 피해를 보고 밥캣 쪽도 피해를 보고 결국 승자는 두산로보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팩트만 제가 말씀드리면, 자, 에너빌리티 쪽은 아쉽지만 그렇게 큰 손해를 본다? 이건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확보되는 현금으로 단기적인 부채가 개선되고 이를 여러 가지 투자 방안으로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쉽긴 하지만 밥캣 주주만큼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두산 밥캣 주주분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본 거예요. 왜? 자, 두산 로보틱스랑 두산 밥캣은요, 기본적으로 종목의 성향이 달라요. 자, 우리가 두산로보틱스 투자했던 주요 포인트가 뭐가 있어요? 첫 번째는 가장 큰 게 뭐냐면 성장주니까. 자, 주식은 기본적으로 지금 당장 100만 원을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우리가 100만 원, 150만 원, 200만 원, 250만 원 계속해서 돈을 더 벌 수 있어. 우리 회사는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어. 이거를 더 높게 평가해요. 이제 보통은 미래의 가치를 현재 주가에 반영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두산로보 같은 경우는 사실 로봇 시장이 지금 파이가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앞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은 많지만 지금 당장의 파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 하지만 앞으로 커질 이 파이를 대비해서 뭘 준비해요? 다양한 협동 로봇, 그 다음에 글로벌 고객사 확보. 어쨌든 간에 국내에서는 1위고 글로벌 점유율을 봤을 때도 3위에서 4위 정도 되잖아요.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히 있는 기업이고, 여기 지금 날개를 달아준 게 뭐냐면 바로 밥캣의 자회사 편입이에요. 어쨌든 간에 두산밥캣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1년에 영업이익만 그냥 1조 원이 넘어가요. 1조 원이. 100억 1000억도 아니고 조 단위가 넘어갑니다. 두산그룹에서 가장 큰 돈을 버는 회사가 바로 두산밥캣이에요. 거기다 앞으로는 미국의 인프라 투자에 대한 가장 큰 수혜를 보기도 합니다. 자, 이런 기업을 뚝 떨어뜨린 다음에 로보틱스 쪽으로 편입을 시킨다? 두산 로보에다가 힘을 실어준다는 거예요. 왜? 지금 당장은 우리가 실적 안 나오고 돈 못 벌고 있는 거 맞아. 하지만 앞으로 계속 벌 수가 있으니까 이에 대한 투자 개념으로 두산밥캣이 두산로보틱스 자회사로 편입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정도까지 내용 딱 들으셨을 때 두산로보틱스한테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지금은요, 제가 볼 때는 일단은 두산로보틱스의 주가 위치를 보시면 어때요? 지난주에 올라왔다가 꼬리 달린 자리가 작년 12월 달에 만들었었던 11만원대죠, 여러분들. 두산로보틱스도 상장을 하고 나서 뭐 주가가 옆으로 가다가 올라가고 뭐 옆으로 가다가 올라가고 그리고 빠진 게 아니고 좀 그림이 이상하게 나왔어요. 자, 상장했을 때 IPO 때만 하더라도 뭐 엄청난 규모의 IPO다, 뭐 기대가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지만 까고 보니까 어땠어요? 아니 뭐 그냥 주가가 박살이 났어요. 근데 그리고 32,000원대를 찍자마자 주가가 두 달 동안 4배 가까이, 400%에 가까운 상승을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오랫동안 횡보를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자, 지금 나오는 매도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외국인들의 매도 플러스 알파로 이 자리에 물려있던 개인들의 악성 물량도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이때 매수를 했다가 물렸어요. 주가 빠지니까 뭐 중간중간 물타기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내 본전에 왔어요. 근데 야, 내가 지금 반년 넘게 기다렸는데 이제서야 호재가 좀 붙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네? 아, 본전에 팔기 아까우니까 조금만 들고 가보자. 지난주에 안 팔았던 물량이 분명히 있어요. 90% 이상. 그래서 이때 물렸던 개인 투자자들이 야, 나 오늘 올라가면 팔아야겠다. 야, 신고가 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외국인들 대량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거꾸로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서야 아, 이거 기다렸다가 또 본전 안 오면 큰일 나겠다. 그냥 팔아야겠다. 이런 매도가 분명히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실제로 오늘 날짜로 잡히고 있는 증권사별 매매 동향 잠깐 보시면요. 자, 일단 매도 순위 1위는 JP모건 서울이죠. 뭐 57만 8천 주 가까이 그냥 시장에다 내다 팔고 있고, 그 밑에 신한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이 18만 7천 주씩 순매도가 잡혀 있네요. 자, 그 다음 이제 삼성이 저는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이제 지난주에 뭐 두산 쪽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리포트가 나오면서 그게 하락의 시그널이 됐다고 분석하시는 분도 많아요. 근데 웃긴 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거고, 그 밑에 키움증권, 자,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증권사죠. 자, 오늘 물타기 하고 있는 수급도 있지만 매도한 물량도 그만큼 많습니다. 그 다음 미래에셋, KB증권이 있고요. 한마디로 제가 얘기했던 그 관점이랑 똑같죠. 악성 물량은 지금 나오고 있고, 이 물량을 또 누가 봤냐면 뭐 지난주에 들어왔던 사람들 혹은 오늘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단기 반등을 노리고 들어오는 단타 수급, 좀 이런 것들이 지금 겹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저는 여러분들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제가 유튜브에 거의 1년 가까이 영상을 찍으면서 일반적인 주식이면 여러분들 이렇게 되게 일정한 구간에서 바닥을 잡고 횡보를 하고 누가 주가를 관리한다? 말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식은요, 주가를 올릴 만한 혹은 유지할 만한 재료가 없으면 이게 안 돼요. 왜냐면 시장의 영향을 받거든요. 근데 두산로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코스피가 올라가던 내려가던 나는 모르겠고 그냥 나는 옆으로만 간다. 제가 그래서 이 구간에서도 분명히 한번 말씀드렸었죠. 아, 조금 기다리면 방향성 나올 거다. 상방으로 갈 거다. 최소한 우리가 이 정도까지는 목표가를 보일 수 있다. 제가 불과 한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요즘에는 증거가 없으면 사람들이 믿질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세력주TV고요. 자, 두산로보틱스 김프로 검색해보시면 작년 10월부터 제가 찍었던 영상이 꾸준하게 남아있고요. 또 최근에 찍었던 내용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들. 제가 6월달, 5월달에 뭐라고 계속 말씀드렸냐면, 자, 날짜 보세요. 5월 12일, 5월 31일, 6월 2일, 6월 11일. 자, 무조건 올라간다. 외국계 대량 매집하고 있다. 매집 끝난다. 반등 신호탄 떴다. 실제로 매매 동향을 분석해서 누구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지, 종목의 방향성이 어떤지 다 분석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5월 중순부터 6월까지, 이때죠, 여러분들. 조금 답답하게 움직였지만 결국엔 이렇게 상방으로 갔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좋은 내용들 많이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만 딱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저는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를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자, 어쨌든 간에 두산로보가 지난주에 급등하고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온다? 이해할 수 없는 움직임이고 굉장히 인위적인 움직임이에요. 첫 번째 반등 포인트로는 저는 5일선 보고 있습니다. 제 화면에는요, 분홍 색깔 선이거든요. 분홍 색깔 선. 이게 지금 금액으로 보면 얼마냐면 9만 이제 한 700원 정도가 되겠네요. 뭐 9만 700원 정도로 봐요. 뭐 9만 500원, 뭐 9만원 초중반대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5일선 같은 경우는 기가 막히게도 이전에 주가가 올라왔지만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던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 주식의 기본 나오죠. 자, 저항이었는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됐어요? 넘겼죠. 그럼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저항 구간이 지지받는 구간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동시에 5일선이랑 맞물리는 자리죠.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뭐냐면, 5일선 근처를 터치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낙폭이 나왔을 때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캔들의 형태가 아마도 이런 느낌이 될 거예요. 이런 느낌이. 아래 꼬리가 달려있는 망치형 캔들, 혹은 아니면 역망치형 캔들이 나오면서 어쨌든 간에 여기는 지켜주는 거. 일단 이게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지금 제가 선 두 개 그어드렸죠. 선 하나는 94,900원, 그 다음 하나는 86,500원.
자, 주식에서는요, 여러분들 갭이라는 게 있어요. 갭. 캔들과 캔들 사이의 빈 공간을 갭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상승하는 갭이던 아니면 하락하는 갭이던 결국에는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 빈자리는 무조건 메울 수밖에 없어요. 자, 간단하게 예시 보여드릴게요. 상승 갭이에요. 그러면 더 가다가도 주가가 하락세가 나오면 결국에는요, 여기까지 빠져요. 이 갭을 다 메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반대로 주가가 하락 갭이 나왔어요. 조금 더 밀리더라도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갭까지는 다 메웁니다. 자, 대표적인 예시 보여드릴게요. SK이터닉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보시면 4월 2일 화요일자에 시가 갭이 몇 프로였어요? 15.16%. 제가 그래서 선 그어놨죠. 여기 쭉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다가 갈 것처럼 해놓고 어때요? 결국에는 이 갭을 전부 다 메웁니다. 그쵸? 자, 지금 보고 계신 예시는 뭐예요? 상승하는 갭일 경우. 자, 그 다음 이제 하락갭 같은 경우는 HLB가 대표적이죠. HLB도 이제 뭐 FDA 이슈로 인해서 점 하한가 나왔고 점 하한가 나왔어요. 자, 두 번 나왔죠. 자, 한 번 갭 하락하고 두 번째 갭 하락했을 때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여기 갭 다 메웠죠. 그리고 주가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에 급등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여기 갭도 다 메웠죠. 그러니까 하락하는 갭이던 상승하는 갭이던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빈 공간은 결국에는 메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두산로보 같은 경우도 어때요? 자, 시가에 11% 갭이 떴잖아요. 저가가 8%니까 어느 정도 꼬리가 달리면서 지금 요 정도 메운 거예요. 조금 더 주가가 빠질 수 있다는 가정을 우리가 해놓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금액대는 첫 번째 5일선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90,500원대, 90,700원대 이 정도 금액이 일단은 자, 버텨주면은 여기에서 뭐 횡보세를 보이다가 한번 튀어갔다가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간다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여기 갭은 메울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당장 메우느냐 아니면 이 자리에서 적당히 눌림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다가 빠지느냐, 이런 대응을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처럼 영상에서도 이런 내용들 다 분석하고 알려드릴 거지만 제가 방금 뭐라 그랬어요? 그때그때 실시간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추가 매수를 하던 아니면 반등이 나왔을 때 물량을 덜어내던 안전하게 매매하는 게 중요하죠. 내가 이런 타점에 있어서 조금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실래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대해서는 제가 간단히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소통방이고요. 만든 날짜는 7월 1일 날 만들었습니다. 한 2주 정도 지났고요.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브리핑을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 낙폭과대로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다. 자, 5일선 근처인 90,500원대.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포인트죠, 여기.
이 근처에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7월 12일, 자, 금요일에 떴던 갭을 모두 메우고 반등이 나올지 흐름을 잘 봐야 된다. 자, 갭을 메운다고 가정을 해보면 86,000원까지 낙폭이 열려있기 때문에 매수는 신중하게 해야 된다. 그래도 시장에서는 큰 자금이 들어오고 오늘 밀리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 나온다 안 나온다? 한 번은 무조건 나온다. 자, 우리가 노려야 될 타이밍도 뭐냐면 바로 이 기술적인 반등 구간이에요. 앞으로 두산로보틱스의 방향성은 정말 중요하게 갈 겁니다. 자, 이 소통방 제가 지금 무료 운영하고 있고요. 뭐 따로 돈 같은 거 안 받습니다. 뭐 여기 제가 뭐 다양한 종목들, 뭐 산업에 대한 분석, 그리고 관심 있게 보는 종목들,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공유하고 있거든요. 관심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올려드리냐면 이렇게, 자, 종목 말씀드리고 종목에 대한 이슈 설명드리고 기술적인 분석 다 해드립니다. 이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요, 노란색 박스 구간에서 눌림목 공략해라. 16,750원 매물대 돌파하면 급등 나올 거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요즘 살만한 거 없나요? 오늘 시장에서 뭐 살까요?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자, 급등하는 거 따라 들어가지 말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눌림목 자리 보셔라. 매수는 급할 게 없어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기회 줍니다. 실제로 바이넥스 잠깐만 볼게요, 여러분들. 바이넥스 제가 얘기했던 눌림목 정확하게 흘러갔죠. 정확하게. 종목에 대한 정보는 이날 말씀드리고 타점은 여기서 잡고 주가는 이렇게 갔습니다. 참고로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20%가 넘어가는 수익이지만 조금 더 상방이 열려 있어서 홀딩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종가 베팅으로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 말씀드리고 또 제가 분할 매수를 항상 강조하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대봉 LS 종목을 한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눌림목 1차 매수, 2차 매수, 현재가 있는 정찰병 투입. 자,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분할 매수는 선택이 아니고 뭐라 그랬어요? 필수다, 필수. 실제로 대봉 LS는요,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던 분할 매수 구간까지 정확하게 조정을 주고 나서 오늘 한 11% 급등이 나왔어요. 뭐 대봉 LS 같은 경우도 이 박스권만 돌파를 하면은 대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아직까지 별도의 매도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고 있냐면, 자, 종목이 좋으니까 지금 그냥 당장 풀매수 하세요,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게 아니고요. 분할 매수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걸 인증을 하는 거예요. 뭐 아무튼 중간에 잡설이 좀 길었는데, 자, 텔레그램 소통방 오시면 두산로보틱스 대응 플러스 알파로 다양한 관종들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무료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꼭 들어오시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 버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김프로의 유튜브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파란 색깔 주소 있죠, 여러분들. 이거 그냥 한 번씩 클릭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마도 여러분들 화면에는 이런 거 나올 거예요. 유튜브 소통방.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조인 채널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까먹으면 안 되는 게, 제가 어쨌든 간에 유튜브 소통방은 구독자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자 제 개인적인 시간을 쓰고 있고, 제가 따로 돈 같은 거, 대가 같은 거 안 바라죠. 그러면 최소한의 구독자 인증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 이 최소한의 구독자 인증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 있죠. 여기도 나와 있는데 010-4868-3602 번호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냥. 아니면 텔레그램 닉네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한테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장 요청한 게 나오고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의 메시지나 닉네임이 나올 거예요. 그걸 확인하고 나서 전부 다 승인을 할 겁니다. 근데 확인이 안 되면 저도 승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오랜 시간 걸리지도 않고, 뭐 제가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인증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저는 텔레그램 설치도 안 돼 있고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암만 찾아도 안 보입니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저한테 주소라고 남겨주시겠어요? 주소라고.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설치 링크랑 소통방 바로 입장할 수 있는 주소 링크 두 개 같이 보내드릴게요. 이건 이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텔레그램이 어려우신 분들만 저한테 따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두산로보틱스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지금 첫 번째로는 일단 두산로보틱스는 5일선 근처에서 오늘도 아랫꼬리가 달리긴 했어요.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럴 경우엔 제가 수급 체크하면서 매수 신호를 드릴 거고요. 만약에 5일선 근처에서 반응이 안 와요. 주가가 계속 더 밀려요. 그러면 저는 그냥 갭자리 다 메울 때까지 86,500원 내려올 때까지는 관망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갭을 모두 메웠을 때 11선 근처에 반등을 노릴 거예요. 뭐 이거는 사실 지금 매매 시나리오 두 가지, 뭐 세 가지, 네 가지 정말 많지만 지금 당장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고요. 오늘의 하락 요인은 외국인들의 매도로 시작이 됐고 개인들의 악성 물량 패닉 셀로 이어지면서 급락이 나왔다 정도만 이해하시고요. 추가 매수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완벽하게 주가가 올라가는 걸 확인하고 나서 대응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아예 갭을 다 메울 때까지 관망을 하거나 급하게 매매하면 여러분들만 피해봅니다. 제가 신중하게 대응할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고요. 자, 일단 오늘 두산로보틱스 내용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하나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모를 수가 없는 한미반도체 종목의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작년 3월에 찍었던 저점 대비해서 최근에 찍은 이 고점, 저점 대비 수익률이 무려 1200%가 넘어갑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대박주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에 주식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하신 분들, 아니면 더 옛날부터 하신 분들 모두 공통적으로 내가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에 대한 정보를 좀 먼저 알았고 바닥에서 미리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바닥 자리에서 미리 못 들어간 걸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한미반도체라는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작년 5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추세가 살아나는 타이밍, 이 타이밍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렸거든요. 자, 말로만 떠들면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세력주TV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미반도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작년 5월부터 제가 찍었었던 종목이었고 이번 연도까지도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단순하게 그냥 영상만 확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려요. 자, 제가 실제로 장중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냈던 전송 내역입니다. 자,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 날짜를 잘 보시면 2월 2일 12시 30분에 제가 보냈던 내용이고요. 매수가 6만원 이하, 그 다음 간단하게 비중 적혀 있고요. 추천 내용까지 싹 다 넣어놨죠, 제가. 자, 발신번호 보시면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 동일하고요. 이때 우리 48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께서 문자 받아 가셨습니다. 자, 2월 2일에 제가 왜 문자를 드렸냐면, 자, 이번 연도 2월 2일이면 여러분들 이때거든요. 요날. 자, 지금 이 화살표 캔들 아래 나와 있는 노란 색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자, 정확하게 2월 2일 금요일 날짜에 6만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세력들의 타점까지 나왔어요. 자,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는 제가 별도로 연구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올라가기 전부터 나왔었고 중간중간에 매집 신호가 계속 떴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종목이 언제까지고 영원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다 나오고 나면요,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이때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려요. 자, 실제로 이거는 제가 최근에 보냈던 문자입니다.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렸고요. 자, 내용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도가는 18만원 부근 정리라고 말씀드렸고 3배 이상 오버슈팅이 나왔으니까 안전하게 매도 타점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보겠다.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 자, 6월 13일 최근이죠, 여러분들. 11시 52분에 보냈던 내용이었고 발신번호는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개인 번호입니다. 이때 우리 540분이나 되는 구독자분들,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문자를 받아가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종목에 대한 영상 찍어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화면도요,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문자 받아라고 깜빡거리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는 제 이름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지만 문자바다 사이트에 가입을 하려면 실명이 있어야 되고 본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떳떳하게 오픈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뭐 조작한 거 아니야? 뭐 사진 포토샵 아니야? 이런 의심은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한미반도체를 제가 반년 넘게 끌고 갔었는데 이번에 매도를 했잖아요. 이제 2분기 실적이 곧 옵니다. 실적 시즌에 맞춰서 바닥에서 매집하기 좋은 종목 제가 추천을 좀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는요, 여러분들 이미 주가가 올라가 있을 때 여기 안에서 20%, 30% 수익 보자고 매수 절대 안 합니다. 항상 올라가기 전부터 재료에 대한 내용 분석하고 이전에 세력들의 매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분석을 하고 수급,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만 들어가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내가 중장기로 들고 갔을 때 500%, 600%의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이 매집주 서비스 제가 무료 문자 드릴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만 약속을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누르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는 거 1분도 안 걸립니다. 이거 하고 저한테 1번이라고 문자 남기는데 총 걸리는 시간 한 2분 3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2분 3분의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속는 셈 치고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요, 한미반도체 종목 말고도요, 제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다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앞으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앞으로 나올 실적 시즌에 맞춰서 최소한 200%, 300% 이상의 수익 나는 종목, 저점에서 매집이 가능한 종목들 제가 무료 추천드릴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내가 주식 투자를 정말 오랫동안 했지만 내 계좌에 진짜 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큰 수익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맨날 주식을 할 때마다 항상 마이너스 손해만 봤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1000만원 안 사도 됩니다. 딱 한 주만 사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속는 셈 치고 한번 봐보세요. 당장 하루 이틀 뒤에 폭등은 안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는 한미반도체와 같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최소한 2개월, 3개월 들고 가는 스윙 종목들, 이런 걸로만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요즘엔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무료잖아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저한테도 속는 셈 치고 그냥 1번 문자 남기시고 받아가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 이분들께서 최근에 저한테 공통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한미반도체 이번에 제가 정리했잖아요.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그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고, 다음 종목 꼭 받고 싶다, 이런 문자 계속 저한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진짜 피해만 보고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속 시원한 수익 한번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저한테 문자 한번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문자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